좋아. 가보자고.
아우, 저런 저런, 알았어.
내가 누군지 모르나 본데. 난 이 세상을 지배할 몸이시다.
우와, 대단하다.
근데 문제가 하나 있어. 바로 인간이야. 너랑 똑같은 콧수염이 있는.
저랑 똑같이 이름 써진 모자랑 똑같은 옷을 입고 콧수염 난 인간이라고 내가 다 할 것 같아요? 어호호, 아니거든요.
쿠파가 오고 있다. 우리 모두가 힘을 모으면 그 괴물을 막을 수 있어.
어떡해요? 꼬리 봐요. 이렇게 커요인데?
<laughs> 이 정도는 거뜬하지. 좋았어!
가자 마리오, 멋진 밤이 시작됐다고.
저 밖엔 거대한 우주가 있어요. 수많은 은하계들. 그들은 우리만 믿고 있어요. 그렇다고요.